환자분 성함이랑 등록번호 어떻게 되세요?
잠깐! 네가 생각하는 간호학과 이게 다지.
이게 다지?
연세대학교 간호학과 지금부터 제대로 보여줄게.
나는 일 학년 새내기. 송도 국제캠퍼스에 오다니 너무 설렌다. 아, 너무 이쁜 거 아니야? 도서관 가서 공부하려고 했는데, 아, 날씨가 너무 좋다. 벤치에서 공부하는 것도 대학생 로망 같다. 일 학년 때는 첫 전공 공부를 했었지. 처음 마주한 의학 공부는 어려웠지만 재밌었어. 모르는 부분을 친구들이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끙끙댔던 기억이 난다. 아, 열심히 공부했더니 진짜 배고프다. 트리플 스트리트 참 많이 갔었어. 송도에 살면서 스무 살에 우리만이 경험할 수 있던 좋은 경험들을 많이 쌓았지. 정말 재밌었는데. 신촌에서 선배들이랑 밥약하느라고 광역버스랑 친구 됐지 뭐야. 신촌에서 동아리 활동도 참 열심히 했어. 나 간호대 댄스 동아리에서 이름 좀 날렸다. 친구들은 풍물패도 하고 의과대학 친구들이랑 봉사도 하면서 대학생활의 꽃, 농활도 갔던 기억이 나네. 이렇게 정들었던 송도를 떠나보내는 게 참 아쉬웠지. 나는 이 학년 신촌 새내기. 교내 실습은 처음이라 모든 게 신기했었지. 건강사정 수업 시간에 대상자의 신체를 실제로 사정해보면서 환자들을 대하는 마음가짐을 배울 수 있었어. 임상간호 실습 입문 수업 시간에 보호장구 착용법도 배우는데 진짜 의료진이 된 것 같았어. 이외에도 주사 놓기, 약물 계산하기, 산소요법, 심전도, 유치도뇨 등 기본 간호 술기들을 배웠어. 어때? 좀 간호학과 같니? 이렇게 열심히 배우다 보니까 이 학년이 끝났네. 이 학년 때는 일 학년 때보다 심도 있는 난이도의 의학을 공부했어. 간호학과는 앞서 본 기본 술기가 다가 아니야. 기초간호과학, 병태생리학, 약리학 수업에서 질병과 약물에 대해 배우면서 간호학과는 정말 넓은 범위의 지식을 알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지. 공부할 땐 하고 놀 땐 놀아야지. 파란 물결 속에 있는 기분이란 말로 형용할 수 없었어. 고려대학교 교류반 친구들이랑 같이 응원하면서 젊음의 열기도 느꼈었지. 축제를 즐기니까 진짜 대학생 같더라. 대학생 로망인 엠티, 미팅, 일일 오프. 아, 진짜 이거 다 하면서 재밌게 놀았다. 나 후배도 생겼어. 내 뻔우랑 여기저기 다니면서 알려주다 보니까 멋진 선배가 된 것 같았어. 나는 삼 학년 병원 새내기. 드디어 병원에 실습을 나가게 되었어. 첫 실습 전날에 약어를 열심히 외웠던 기억이 나네. 내가 가는 병동에 대해 사전에 미리 공부했어. 병원에서 직접 환자들에게 간호 술기를 적용해봐서 정말 뿌듯했던 기억이 나네. 병동 실습이 다가 아니야. 동기들과 모여서 환자 케이스를 보면서 의학 논문들을 참고하여 적합한 간호 진단이 무엇일까 고민했어. 배웠던 이론들을 실제로 적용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지.
환자 간호에는 교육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교육 자료를 만들어서 시연했던 기억도 나네. 간호학은 질병의 치료를 넘어 일상의 전반적인 부분에 참여하여 인간을 이해하는 학문임을 다시금 깨달았어. 나는 이제 사 학년. 특수 파트 실습도 가면서 나중에 어떤 진로를 가지게 될까 고민하기 시작했어. 연세대학교 간호학과는 임상 경험을 쌓은 이후에 많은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거 아니? 커리어 연세에서 선배들의 취업 스토리들을 보고 들으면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지.
나는 교직에서 했으니까 임상 경험 쌓은 후에 보건교사 할래.
나는 임상 경험 쌓은 뒤에 보험심사평가원 들어가서 거기서 일하고 싶어.
나는 수술실에 취직해서 임상 경력을 쌓은 뒤에 제약회사에 들어가 보고 싶어.
나는 임상 경험을 쌓은 후에 석박사를 따고 헬스 디바이스 개발 쪽으로 나아가서 의료계의 발전에 힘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나는 간호장교를 다녀와서 많은 대상자들의 곁에서 오랫동안 간호사로 일하고 싶어. 기회가 된다면 특수파트에서도 일해보고 싶어.
아, 드디어 졸업이다. 연세대학교 간호학과에서 보냈던 내 대학생활은 진짜 아름다운 청춘이었어. 행복한 연세대학교 간호대학에서의 사 년.
어때? 네가 생각한 간호학과랑 많이 다르지? 사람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있는 너, 너도 올래?
너도 올래?